건설안전기사 실기 필답형 2025년 1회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편하게 틀어놓고 보거나 듣기만 하셔도 여러분은 한 번에 합격하실 겁니다. 1번. 작업으로 인하여 물체가 떨어지거나 날아올 위험이 있는 경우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업주의 조치사항 4가지. 낙하물 방지망 설치, 수직보호망 설치, 방호선반 설치, 출입금지구역 설정. 2번. 안전보건 개선 계획에 포함되어야 할 사항 2가지. 시설, 안전보건 관리 체계. 3번. 건설공사 참여자가 건설사고의 발생 사실을 알게 된 경우에 발주청 및 인허가기관의 장에게 전화, 팩스 또는 그 밖에 적절한 방법으로 통보하여야 하는 사항 3가지. 사고 발생 일시 및 장소, 사고 발생 경위, 조치사항. 달비개 또는 높이 5m 이상의 비계를 조립 해체하거나 변경하는 작업을 하는 경우 사업주의 준수사항 2가지. 근로자가 관리감독자의 지휘에 따라 작업하도록 할 것. 비, 눈, 그 밖의 기상상태의 불안정으로 날씨가 몹시 나쁜 경우에는 그 작업을 중지시킬 것. 시설물의 안전 및 유지관리에 관한 특별법령상 일종 시설물을 다음 보기 중에서 고르세요. 1번. 연장 500m 교량. 3번. 철도교량 고가교. 6번. 항만관문. 6번. 하일리의 재해 예방 대책 5단계 관련 답하기. 5단계 중 2단계. 사실의 발견. 5단계 중 5단계에서 적용할 3, 2. 교육, 기술, 관리. 7번. 철골공사 표준 안전작업 지침상 구조 안전의 위험이 큰 철골 구조물 건립 중 강풍에 의한 풍압 등 외압에 대한 내력이 설계에 고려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할 구조물 2가지. 높이 20m 이상의 구조물, 이음부가 현장 용접인 구조물. 8번. 터널공사 표준 안전작업 지침상 터널 공사 시 터널 작업면의 조도 관련 빈칸 채우기. 막장 구간 70룩스 이상. 터널 중간 구간 50룩스 이상. 터널 입구 출구 수직구 구간 30룩스 이상. 9번. 고정식 기계 운반하역 기준. 감아 올리기 작업은 지면과 약 5cm 떨어진 지점에서 정지하여야 한다. 장비의 이동 작업은 감아올림과 주행 또는 가로방향 운전에 이중조작 운전을 할 때에는 매단 물체의 바닥면과 작업면과의 최소 이격거리를 2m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10번. 운반하역 표준 안전작업 지침상 화물을 인양할 때 준수사항 3가지. 등은 항상 직립을 유지하여 가능한 한 지면과 수직이 되도록 할 것.
턱은 안으로 당겨 척추와 일직선이 되도록 할 것. 체중의 중심은 항상 양 다리 중심에 있게 하여 균형을 유지할 것. 11번. 건설재해 예방 전문지도기관과의 건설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지도계약에서 제외되는 공사 3가지. 공사기간이 1개월 미만인 공사. 육지와 연결되지 않은 섬지역, 제주특별자치도는 제외에서 이루어지는 공사. 유해위험방지계획서를 제출해야 하는 공사. 12번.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관리자를 정수 이상으로 증원, 교체 임명할 수 있는 사유 3가지. 해당 사업장의 연간재해율이 같은 업종의 평균 재해율의 2배 이상인 경우, 중대재해가 연간 2건 이상 발생한 경우, 관리자가 질병이나 그 밖의 사유로 3개월 이상 직무를 수행할 수 없게 된 경우. 13번. 사업주가 철골공사 작업을 중지해야 하는 기상조건 2가지. 풍속이 초당 10m 이상인 경우, 강우량이 시간당 1mm 이상인 경우. 지금까지 건설안전기사 실기 필답형 2025년 1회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누르시고 합격에 한 발 더 가까워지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